안녕하세요, 유범진입니다. 예, 오랜만에 이제 유통관리사 이 급 여기 이제 상권 분석으로 좀 찾아왔습니다. 예전에 이천십팔 년 일 회 그 유통물류 일반관리를 찍고서 어, 일신상의 사정으로 잠시 멈췄다가 다시 한번 이제 시작했습니다. 상권 분석 바로 들어가고요. 유통관리사는 일 년에 세 번이라는, 세 번이나 기회가 있는 시험이고요. 그래서 자주 시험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에 맞게끔 정말 기출문제를 위주로 해서 반드시 합격할 수 있는 그러한, 어, 핵심 이론을 가지고 좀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바로 볼게요. 이십육 번 상권 분석은 이제 이십육 번부터 시작을 합니다. 총 스무 문제입니다. 바로 볼게요. 이십육 번입니다. 도시는 도심상권, 부도심상권, 지구상권, 주거지 근린상권 등으로 계층화된 상권 구조를 가지며, 여기로만 보였으면 정답 찾는 게 끝나신 거세요. 왜냐? 도심 자체를요, 도심, 그리고 그 밑에 하부인 부도심 또는 지구상권, 지구상권이 있고요. 또 그게 또 이제 더 아래급으로 평가되는 이제 주거지 근린상권, 주거지 상권, 주거지 상권은 그냥 집 앞을 말하는 거죠. 이렇게 상권을 크기에 따라서 구분한 이론이 있습니다. 크기에 따라서 구분을 했다. 이게 바로 상권을 계층화했다. 계층. 계층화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게 바로 보기에 나와 있는 크리스탈, 크리스탈러의 중심지 이론입니다. 예. 중심지 이론이고요. 예. 이건 이제 크리스탈러가, 크리스탈러가 만든 겁니다. 말 그대로 여러분, 우리 상권도, 상권도 메인 상권이 있고 그 다음에 메인이 아닌 상권이 있어요. 사실 뭐 제 집 앞이, 제 집이 명동 한복판이 아니라면은 제 집 앞 상권은 메인 상권은 아닙니다. 그리고 이제 주거지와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완전 메인 상권이 있듯이, 상권에도 어떤 상권은 은행 있고 백화점 있고 마트 있고 굉장히 수입차 매장도 있고 화려한 상권이 있는 반면에, 어떤 상권은 그냥 뭐 치킨집 한 개, 그냥 동네, 동네 슈퍼 하나 이렇게 있는 것도 나름 그 동네에서는 상권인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이렇게 상권을 구분한 거는 크리스탈러의 중심지 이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리할게요. 상권을 크기에 따라서 나눴다. 끝! 네, 답 오 번입니다. 예. 그래서 이건 문제 속에 답이 있었습니다. 이십칠 번 보실게요. 이십칠 번 보겠습니다. 예.
쇼핑센터 등 복합 상업시설에는 tenant mix 전략이 중요하다고 하는데 여기서 말하는 tenant는 무엇인가? Tenant. 여러분이 어, 마트를 가실, 예를 들어서 어, 마트를 방문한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런데 그 이 마트에는 실질적으로 마트만 입점해 있지는 않습니다. 추가로 뭐도 같이 이렇게 입점해 있어요. 마트에는요. 뭐 나이키도 있고요. 애플 스토어도 있고요. 스포츠 브랜드 같은 거 있고요. 무슨 이제 이마트 특히 그것도 있죠. 자연주의. 자연주의도 입점해 있고요. 무슨 뭐 화장품 가게, 화장품 브랜드, 뭐 에뛰드 하우스, 무슨 뭐 엘지 화장품 이런 것들도 입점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마트에는 마트라는 그 본질적인 소매점 말고도 나이키, 애플, 자연주의, 화장품 가게. 물론 이거를 이마트가 운영하는 건 아니에요. 실제로 어, 나이키 본, 그러니까 직영점 또는 나이키의 대리점을 내고자 하는 사람들이 여기 들어와서 입점해 있는 겁니다. 무슨 뭐 이제 뭐, 뭐 맥도날드도 있죠. 맥도날드. 버거킹이나 맥도날드도 있고요. 심지어 뭐도 있죠. 간혹 가다가 소아과. 소아과도 이렇게 있죠. 이런 게 왜 있냐 이거예요. 왜 있냐 이거예요. 왜냐? 실제로 이마트라는 것 자체만으로 사람을 끌어들일 수도 있지만 한계가 분명히 있습니다. 경쟁사가 있기 때문에. 하지만 나이키, 그래, 거기 이마트에 나이키 있었지, 이마트에 애플 있었지, 이마트에 자연주의 있었지, 이마트에 소아과 있었지. 어차피 여기 내가 갈 예정인데 간 김에 장도 보자. 혹은 장 보러 갔다 어차피 여기도 들려야 되니까 함께 들리자. 이렇게 고객들을 흡인, 유인시키려는 전략이세요. 근데 이 전략을 이렇게 불러요. Tenant 전략이고요. 이런 것들을 막 여러 가지를 섞어 놓잖아요. 그게 바로 tenant mix 전략입니다. 믹스. 근데 여기서 말하는 tenant mix 전략에서 tenant의 뜻을 물어봤습니다. 답은요? 예, 이들이 여기에 뭐 월세 또는 수수료율을 정해서 어, 한 달에 한 번씩 돈을 내고 입점하는 거죠. 돈을 내고 입점하는 이 사람들은 뭐예요? 임차인. 이 사람들은 입점시키는 사람들은요, 임대인 이렇게 부르는 거죠. 그럼 이 점포는 무슨 점포예요? 임차 점포라고 부르겠죠. 정답은요, 삼 번입니다. 그리고 인간적으로 사 번에 부동산 개, 이분들 부동산 개발업자는 아니잖아요. 맞죠? 네, 앵커 스토어 좌석 점포인데 앵커 스토어에다가도 별표 하나 꼭 해두세요. 앵커 스토어는 뭐냐면요, 실질적으로 앵커, 핵점포. 앵커 스토어는 앵커 스토어는요, 음, 이렇게도 부르는 것 같아요. 핵심 점포. 어, 대표적으로 롯데마트가, 롯데마트가, 롯데마트가 이렇게 입점해 있는데, 롯데마트는 주로 뭐도 함께 입점해 있죠? 그렇죠. 롯데시네마.
롯데 시네마도 입점을 해 있죠. 근데 이 사람들이 롯데마트를 방문하기 위한 사람도 많지만 주로 롯데 시네마에 방문하기 위한 사람들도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방문한 사람들을 덩달아서 어디까지 유인시켜버리는 거예요? 롯데마트까지 유인시키려기 위해서. 즉 본질은 롯데마트입니다. 하지만 이 롯데마트의 사람들을 핵심, 그러니까 엄청 끌어들이기 위해서 또 다른 장치를 하나 걸어놓는 거예요. 그게 바로 앵커 스토어예요. 앵커 스토어. 근데 같은 브랜드잖아요. 롯데시네마 해놓는 겁니다. 예, 이런 거죠. 앵커 스토어. 예, 핵점포, 핵심 점포라고도 합니다. 예, 그렇게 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 tenant mix 요거 챙겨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앵커 스토어. 예. 그래서 따로 정리를 한다면은 음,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네요. 정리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어, tenant는 예, tenant. Tenant는요, 어, 상업 시설의 임차 점포. 네. 그 다음에 이제 tenant 정리를 할게요. Tenant mix는요, 어, 임차 점포에 임차 점포를 어, 예, 섞은 것, 이렇게 혼합한 거죠. 이렇게 가져가 주시고요. Anchor store, anchor store, anchor store는요, 어, 핵심 점포입니다. 어, 핵심 점포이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이렇게 좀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핵심 점포. 그래서 고객 유인을 위해 필요한 핵심 점포입니다. 예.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정도로만 정리를 해주실게요. 예. 이십팔 번 보겠습니다. 요거 잠깐 좀 멈춰주시고 또 필기해 주세요. 네, 입지 이십팔 번입니다. 입지의 유형을 공간균배의 원리나 이용 목적에 의해 구분할 때 밑줄이세요. 기역 적응형 입지와 니은 집재성 입지의 대표적인 특징을 순서대로 올바르게 나열한 것은, 일단 여기서 뭐냐면은 적응형 입지와 집재성 입지가 뭔지를 보고 갈 필요가 있으세요. 첫 번째, 적응형 입지. 그러니까 이 입지에는요, 집재성.
이렇게 두 개로 구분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적응형 먼저 보시면은, 예, 먼저 유동인구 여부에 따른 입지입니다. 유동인구 여부에 따른 입지. 그러니까 이 입지는요, 유동인구가 많으면 살아남는 입지고요, 유동인구가 없으면 죽는 입지입니다. 대표적으로요, 예, 패스트푸드점이 되겠습니다. 패스트푸드점. 네, 패스트푸드점이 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집재성은요, 말 그대로 집, 찝적대다 할 때 집인데요, 많이 뭉쳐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요, 요 동일한 동일한 업종이 한 곳에 한 곳에 모인 것, 이게 바로 집재성 입지입니다. 대표는 뭐, 음, 뭐 가구단지, 그 다음에 뭐 공구단지 이런 것들이 다 몰려 있죠. 예. 그 다음에 또 뭐 있을까요? 보험회사. 예. 주로 이제 뭐 관공서, 일단 관공서 모여 있죠. 보험회사, 은행, 이런 것들 모여 있죠. 다. 다 모여 있죠. 예. 잘 아실 겁니다. 그러면 특징은요, 정답은 이 번이세요. 기역은 바가 되고요, 니은은 마가 됩니다. 바 먼저 보실게요. 거리에서 통행하는 유동인구에 의해 영업이 좌우됨. 그러니까 우리 적응형은 뭐예요? 유동인구라는 키워드만 가져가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니은의 마, 점포들이 모여 집적 효과를 거둠. 점포들이 모여 있음으로써 모여 있음으로써 좋은 건 뭘까요? 고객들을 한 번에 유인할 수 있다는 건 좋아요. 하지만 단점은 뭐가 있을까요? 모인 이후에 고객들이 그 모여있는 점포들 사이에서 퍼지기 때문에 고객들이 조금 분산될 수는 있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답은 이 번입니다. 키워드 꼭 가져가 주시고요. 예, 이십구 번 보겠습니다. 점포가 위치하게 되는 부지의 위치 및 특성에 대한 일반적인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예, 요거는 조금 좋은 이론인데 보실게요. 일 번에 일 번과 이 번은 좀 묶어주세요. 되게 어, 맞는 말입니다. 획지라는 거는요, 건축용으로 구획 정리를 할 때 한 단위가 되는 땅을 말한다. 즉, 제가 건축용으로 땅을 산 다음에 그 위에 건물을 짓고 싶은데요. 그때 그 땅에 기준된 한 단위, 한 단위, 한 단위를요, 획지라 그래요. 획지. 예. 즉, 이제 제가 이런 땅에다가, 이런 땅에다가 건물을 지으려고 하는데, 우리 이런 말 쓰죠. 구획, 구획. 구획을 정한다. 구획. 그러니까 아무리 이게 다 제 땅이라도 이 건물을, 이 땅을 꽉 채워서 건물을 못 짓습니다. 건폐율, 용적률 이런 법적 장치가 있기 때문에 그 땅을 이렇게 나누죠. 그럼 이렇게 하나하나 나눠진 땅들을 획지라고 하는 거예요. 획지. 그래서 일 번은 획지의 정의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획지란 건축용으로 구획 정리를 할 때 그 정리된 한 단위 한 단위의 땅을 말하는 겁니다. 예. 그런데 이런 획지가, 이런 획지가 두 개 이상의, 두 개 이상의 도로에 접한 경우를 각지라 그런다? 예. 만약에 이렇게 도로가 이렇게 도로가 이렇게 겹쳐 있어요. 도로가요. 도로가 겹쳐 있는데 여기에 하나의 땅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반대로 얘기하면 원래 땅이 그 자리에 있었는데 그 땅을 기준으로 도로가 이렇게 깔렸을 수도 있는 거고요. 이 땅을 뭐라 그래요? 각지. 각지. 여러분 우리 그거 아시죠? 손. 깍지 낀다 그래요. 깍지. 깍지 낀다 그러죠. 깍지라는 게 하나의 손과 하나의 손이 딱 걸쳐진 거잖아요. 만난 거잖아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좀 더 이해가 쉬우세요. 그런데 깍지라는 거는 하나, 둘 해서 뭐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숫자 이부터 시작하죠. 하나, 둘. 깍지는 두 손이, 두 개의 손이 만나는 거니까 깍지는 두 개부터 손이 시작하는 겁니다. 그렇듯 도로의 각지도 하나의 도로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두 개의 도로로 시작하는 거예요? 두 개입니다. 각지란 하나의 획지에 두 개 이상의 도로가 겹쳐진 걸 말하니까요. 그래서 답은 삼 번 보시면요. 각지는 일면각지, 이면각지, 삼면각지 등으로 불리기도 한다라는 게 틀렸습니다. 어떻게 그 맞는 말이냐면은 일면부터가 시작하는 게 아니고 이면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각지란 일면각지, 삼면각지, 사면각지라고 바꿔주세요. 예, 정리할게요. 획지, 각지 이렇게 있습니다. 획지는 한 단위의 땅. 각지는요? 예, 각지란 네. 음, 두 개의 도로가 겹쳐진 땅.
이걸 각지라고 합니다. 그래서 각지라는 거는 두 개의 도로가 겹쳐진 곳에 위치하는 입지이기 때문에 각지에 대해서 장점이 있고요, 단점이 있습니다. 장점은요, 예, 노출이 강하다. 눈에 잘 띈다. 네, 눈에 잘 띈다. 이런 좋은 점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단점, 복잡하다. 이런 게 좀 있습니다. 그래서 완전 이제 도로와 도로가 겹친, 아마 이런 거 본 적 한 번 있으실 겁니다. 이런 거. 우리 로타리 같은 도로인데, 로타리 같은 도로인데 이렇게 있어갖고 차들이 이제 어 이렇게 이렇게 다니고 차들이 이제 이렇게 이렇게 다니는 길이에요. 근데 여기에 건물이 하나가 탁 있어가지고 이렇게 도로와 도로 사이에 이렇게 땅에 딱 하나 있어요. 건물이 여기 뭐 전광판 광고도 이렇게 있고 요런 거 각지라고 보시면은 조금 이해가 쉬우실 것 같아요. 예. 나머지 이제 사 번과 오 번, 예, 지금 제가 말씀드린 장점과 단점이 바로 사 번과 오 번에 있습니다. 조금 더 보충을 해두세요. 사 번, 일, 각지는 일조와 통풍이 양호하고 출입이 편리하며 광고 효과가 높죠. 하지만 반대로 오 번 단점입니다. 각지는 상대적으로 소음, 도난, 교통 등의 피해를 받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예, 좋습니다. 예. 삼십 번입니다. 예, 요거. 요것도 이제 필요하신 분들은 어, 멈춰주시고 좀 필기 좀 부탁드릴게요. 예. 삼십 번 다양한 상권의 유형들 중에서 아래와 같은 특성을 갖는 예, 상권들은 어, 상권 무엇인가? 음, 첫 번째하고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 이거 어떤 걸 읽어도 찾아낼 수 있는 문제입니다. 어느 상권보다도 유동인구가 상대적으로 많음. 그 다음에 세 번째, 지상과 지하의 입체적 개발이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음. 지상에도 상가가 있고 밑에도 지하 상가가 있다. 대표보죠. 이 번 역세권 상권 끝. 예. 이건 뭐 딱히 볼 필요가 없었던 내용이었습니다. 삼십일 번 보실게요. 소매업태별 입지 전략 또는 입지에 따른 여타의 소매 전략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라고 있는데, 요거 하나 보실게요. 우리 병원에 가면요, 병원에 가면은 병원 여기 이제 내부에 가면은 이렇게 무슨 뭐 죽집, 편의점, 무슨 뭐냐 뭐 식당, 병원 안에 이렇게 있어요. 근데 실질적으로 이 점포들은 상권을 고려해서 입지를 한 겁니까? 아니면 오로지 병원으로 방문하는 환자들이나 그 가족들, 면회객들을 위해서만 노리고서 입지를 한 걸까요? 당연히 후자죠. 그러니까 이 식당이나 죽집이나 뭐 편의점 등은요, 실질적으로 딱히 첫 번째, 상권을 고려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목적형. 목적형 점포에 입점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목적형 점포라는 건요, 반드시 이곳을 오는 사람들이 고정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예. 반드시 오는 사람들이 고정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예. 그러면 이 목적, 그러면 이 상권을 고려하지 않은 점포, 그리고 목적형 점포에 입점해 있는 점포, 이걸 바로 뭐라 그래요? 기생형 점포. 기생에 붙어 있는다. 기생형 점포라고 합니다. 기생형 점포. 그래서 기생형 점포는 어찌 보면은 이 목적형 점포의 생존 유무에 따라서 같이 사라질 수도 아니면 오래 갈 수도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일 번 보겠습니다. 기생형 점포는 목적형 점포의 입지를 고려하지 않고 목적형 점포의 입지를 고려하지 않고 독립적으로 입지하여야 한다. 반드시 목적형 점포의 입지를 고려하고요. 독립적으로 입지한 게 아니라 기생하여서 붙어먹어서 입지를 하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어, 틀린 말입니다. 그래서 입지를 고려하여 목적형 점포와 최대한 가까운 곳에 입지를 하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좀 바꿔주세요. 어, 목적형 점포의 입지를 고려한 후 최대한 목적형 점포와 가까이 입지해야 됩니다. 대부분 안에 있거나 일 층에 있거나 이렇게 입점이 있죠. 예, 그렇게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 기생형 점포 요거 한번 정리를 좀 부탁드릴게요. 예. 딱 요, 요것만 가져가시면 크게 제가 봤을 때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멈춰주시고 필기 필요하신 분들 필기해주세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삼십이 번 보겠습니다. 소비자들이 유사한 점포들 중에서 점포를 선택할 때는 가장 가까운 점포를 선택한다는 가정을 토대로 하며 상권 경계를 결정할 때 티센 다각형을 활용하는 방법을 이라고 나왔습니다. 티센 다각형? 이게 지금 뭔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티센 다각형이 뭔지 모르겠지만 여기에 주어진 문제만으로 우리가 이 문제를 풀려고 지금 흔히 말해서 장치를 걸어본다면은 일단 점포는 정, 정답은 사 번이세요. 근접구역법. 어? 혹 허프 모델 아닙니까? 너 허프 모델 알고 있었는데, 아니 허프, 허프 모델 역시 그 소비자나 고객이 자기가 지금 거주하고 있는 곳 중심으로 가장 가까운 곳에 점포를 방문하고 가까운 곳이 여러 개 중복된다면, 상권이 중복된다면은 뭐 매장의 면적 크기나 등등등 여러 가지 확률적 모형을 활용해서 방문한다고 하는데, 단 한 번도 허프 모델에서는 티센 다각형이란 말이 나오지 않습니다. 아, 그럼 여러분 이제 그러실 거예요. 야, 티센 다각형 뭐지? 찾아볼까 인터넷에? 그러면 그 내용 읽어보잖아요. 진짜 뭔 소리인지를 모르겠어요. 티센 다각형이. 하지만 우리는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여러분, 제 눈 안에, 눈 사정권 안에, 제 가시거리 안에 들어오는 점포들은 티가 나요, 안 나요? 티가 나죠. 그러니까 티가 아주 세게 나요. 그래서 무슨 다각형이에요? 티센 다각형입니다. 그래서 허프 모델은 절대 티센 다각형이란 말이 안 들어갑니다. 그럼 바로 뭐예요? 가까운 말? 근접구역법. T가, 물론 문제도 있어요. 가장 가까운 점포를 선택한다. 그리고 티센 다각형이 나온다. 그럼 허프 모델 아니죠. 뭐죠? 근접구역법입니다. 만약에 가장 가까운 점포를 선택한다라고 한다면 허프 모델 쪽이 더 높습니다. 하지만 티센 다각형이란 말이 나왔기 때문에, 티센 다각형이 나왔기 때문에 근접구역법으로 가져가 주세요. 이렇게 가져가 주세요. 이거 이, 이하 문제 풀자고 티센 다각형이 뭔지 이걸 찾아보고 정리한다면은 너무너무너무 시간 낭비입니다. 예, 삼십삼 번 보실게요. 넬슨의 입지 선정 원칙과 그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이 나와 있습니다. 넬슨의 입지 선정의 원칙은 어, 한 일곱 개인가 돼요. 일곱 개 되는데 그 내용들이 쫙 있는데 그 중에 일단 지금 그걸 다 보는 것보다는 문제로서 볼게요. 옳지 않은 것은 삼 번 보실게요. 중간저지성. 상호 보완되는 점포들이 근접하여 얻게 되는 시너지 효과. 상호 보완되는 점포, 상호 보완되는 점포 밑줄입니다. 상호 보완되는 점포. 예를 제가 들어볼게요. 첫 번째 뭐가 있냐면은 음, 네. 식당 플러스 개념으로 갈게요. 보완이니까요. 커피숍. 밥 먹고 차 한잔 마시려고 하는데, 야, 여기에는 무슨 뭐 찻집 하나가 없냐, 커피숍 하나가 없냐 라고 말씀 분명히 할 수 있으시죠? 그 다음에 두 번째, 극장. 우리 영화 보고 나오면은 그래도 이제 뭐가 다 어두운 데 있다가 환한 데 나오면 좀 밝아지잖아요. 그때 술 한잔 생각나시잖아요. 예, 여기에다가 이제 술집.
예, 세 번째, 술집에다, 술집에서 술집이 있고, 우리 뭐 현실 술집이 있고 술 먹고 보면 또 뭐 땡기세요? 아이스크림 땡기시죠? 뭐 아이스크림 가게. 그래서 또 먹게 되잖아요. 예, 이렇게 이런 것들은 서로 보완이 됩니다. 서로 보완이 되니까 서로 서로가 피해주지 않고 서로가 딱 든든하게 서 있을 수 있죠. 서로 양쪽이 설립자 써가지고 양립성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걸요. 양립성. 모두가 양쪽이 설 수 있다. 양립성. 그렇게만 가져가 주실게요. 예. 그러면 여기서 나온 중간저지성이란 건 뭐냐? 이런 겁니다. 중간저지성. 조금 쉽게 설명드리면요. 중간저지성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점포를, 점포 입지를 경쟁, 경쟁 점포 보다 앞서서 위치함. 어, 이러면 도대체 앞선다는 게 어떤 말인지 잘 모를 수도 있어요. 그림으로 잠깐 제가 설명을 드려볼게요. 어, 경쟁업체, 경쟁사, 경쟁점포 A가 여기 있다고 좀 가정을 해볼게요. 경쟁점포 A가 여기에 지금 위치해 있고, 일반적으로 고객들의 통행이 이렇게 흐르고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저는 주, 여기서 말하는 중간 저지성이랑 일반적으로 유동인구의 흐름이 경쟁 점포 방향으로 흐르고 있을 때 저는 점포를 이 중간에 세워버리는 거예요. 저의 점포, my 가게를. 그러면 경쟁 점포니까 가다가 뭐, 머니까 안 가고 우리 가게 들려갖고 물건을 살 수도 있겠죠. 이게 바로 중간에서 경쟁 점포로 못 가게 막는 행위, 중간 저지성, 저지, 못 가게 한다는 거죠. 이렇게 좀 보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누적적 유인력, 누적적 유인력, 누적이란 말이 자꾸 쌓이고 쌓이고 쌓인다라는 겁니다. 쌓이고 쌓이고 쌓인다는 겁니다. 동일업종의 집적에 의한 유인 효과고요. 성장 가능성, 말 그대로 상업 환경, 주거 환경, 소득 환경, 교통 환경 변화 가능성 맞고요. 경제성은요, 비용과 관련된 게 특히 많은데요. 권리금과 임대료 한번 좀 봐주시고요. 잠재력, 앞으로 여기가 얼마나 커질 수 있나, 그거이니까 좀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어, 조금 설명이 좀 길었었는데, 설명이 조금 길었었는데, 예. 요거 이제, 음, 좀 더 볼게요. 삼십사 번 문제 보겠습니다. 경쟁 분석은 입지 선정 과정을 위한 필수적 활동입니다. 경쟁 점포에 대한 조사 분석과 관련된 설명으로 가장 옳지 않은 것은 이라고 있는데 아시겠지만 일 번입니다. 경쟁 점포에 대한 방문 조사가 경쟁 분석의 유일한 방법으로 활용된다. 방문 조사가 아니더라도 그 외에 주변 조사, 그 다음에 그 경쟁 점포를 방문하고 온 나온 사람들에 대해서 랜덤적으로 말하는 그 점두조사, 점두조사, 그래서 바-, 어, 점포를 방문한 내점객들을 대상으로 하는 점두조사, 이런 것들 다양한 방법 등으로 인해서 경쟁 점포에 대한 경쟁 분석을 실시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표현이 있죠. 유일한, 뭐뭐만, 이런 표현들은 우리 시험에서 다 오답 처리로 하기가 아주 좋기 때문에 틀렸습니다. 이, 삼, 사, 오 번 한번 좋은 말이니까 가볍게 한번 읽어주세요. 삼십오 번 보겠습니다. 점포의 입지 조건을 검토할 때 분석해야 할 점포의 건물 구조와 관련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건데요. 사 번 먼저 보실게요. 일반적으로 점포의 부지 형태는 정사각형이 죽은 공간의 발생이 적어 가장 좋다고 알려졌다. 참 재밌는 문제인데 정사각형이 아니고 직사각형으로 가죠. 직사각형. 예. 야, 이런 것도 그럼 진짜 가져가야 돼요? 예. 물론 가져가야 돼요. 근데 여기서 왜 직사각형인데요? 왜 정사각형인데요? 이런 말은 의미가 없는 말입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어, 정사각형보다 약간, 약간, 약간 직사각형, 약간, 이거 약간 아닌 것 같은데. 우리 사투리로 우리 와, 저 죽인, 야, 뭐 맛있는 거 먹으면 야, 기가 막힌다, 죽인다 이러잖아요. 근데 이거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직사각형이 남는 공간, 쓰지 못하는 죽은 공간, 이런 것들이 없다는 거예요. 그럼 최고예요? 안 최고예요? 최고인 거죠. 그럼 우리 사투리로 뭐라 그래? 최고를요. 죽이네라 그래? 지기네라 그래? 지긴다 그러죠. 지긴다 그러죠. 그러니까 야, 지기네. 직사각형. 끝. 그냥 이렇게 좀 편하게 가져가 주세요. 그럼 됩니다. 예.